탄핵 정국 속에 유력 주자들이 속속 대선 출마를 선언하는 가운데 거제 지역의 군 휴양시설인 저도 반환 문제가 현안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정가브리핑 신동식 기자입니다.
탄핵 정국 속에 유력 주자들이 속속 대선 출마를 선언하면서 19대 대선 시계가 빨라지고 있는 가운데 민주당 거제위원회가 지역 현안인 저도 반환 문제를 대선 공약에 채택하기 위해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거제위원회는 유신독재의 잔재인 저도는 거제시에 반환돼야 하고 민주당 대통령 후보 공약으로 채택돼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조기 대선 분위기 속에 경남도지사 보궐선거 여부에도 도민들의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홍 지사가 항소심에서 무죄를 받고 새누리당 후보로 대통령 선거에 나서면서 도지사직을 사퇴했을 때 가능한 이야기인데 정가에서는 벌써 보궐선거에 출마할 사람들의 이름까지 거론되고 있습니다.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로 1심에서 징역 1년 6월에 실형을 선고받은 홍준표 지사의 항소심 선고 공판은 다음 달 16일 열립니다. 최순실 국정농단 사태로 탈당한 일부 새누리당 지역구 조직위원장 선정 작업이 지연되고 있습니다. 새누리당 경남도당은 3명이 지원한 사천 남해 하동 지역구 조직위원장을 설 이후에 선정할 예정이고 1명이 지원한 김해갑은 내일과 모레 지원자를 추가로 공모합니다. MBC 뉴스 신동식입니다.